예, 할렐루야. 우리 일사각오TV 2 윤치환 목사입니다. 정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밤사이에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우리 긴급 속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당 대통령 후보로 우리 한덕수가 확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야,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 국민의힘당에서는 한덕수를 억지로 꿰맞추려고 했지만은 우리 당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이 투표에서 한덕수를 떨어뜨리고 김문수 후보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아주 밀었습니다. 그래서 확정이 됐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놀라운 소식이고 희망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결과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국민의힘당 대통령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권영세가 비대위원장을 사퇴한다고 고백을 했는데 쌍권 둘 다 사퇴해야 됩니다. 권성동, 우리 당원들의 그 투표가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저도 한 표를 했습니다. 아니, 한 표의 위력을 제가 체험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승리의 깃발이 나쁘기는 그런 소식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10일 오후 11시에 열린 심야 비대위 회의 후 기자들과 만나서 전당원 ARS 투표에서 한덕수로 후보 변경 안건이 부결돼 김문수 대선 후보 자격이 즉시 회복됐다. 김 후보를 내일 공식 후보로 등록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권 위원장은 경쟁력 있는 후보를 세우기 위한 충동으로 당원 뜻에 따라 내린 결단이었지만 결과적으로 당원들의 동의를 얻지 못했다며 절차와 과정의 혼란으로 당원과 국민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린 점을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고 했습니다.
이런 국민을 무시하고 당원을 무시한 이 권영세, 권성동 이제 영원히 이 정치권에서 떠나야 됩니다. 한 번 배반자는 또 배반을 합니다. 이 친중적으로 내각제로 향하는 그들의 모든 플랜을 김문수 후보가 앞으로 다 깨뜨리고 정상으로 이 대한민국을 돌려내는 그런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힘을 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 따르면 한덕수 후보 변경안은 찬성과 반대의 근소한 차이로 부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마 더 많은 당원들이 한덕수는 go home, 집으로 가라, 우리는 김문수를 원한다라고 더 많은 분들이 지지선을 압도적으로 했으리라 믿습니다. 권성동은 당원 투표 부결로 비대위의 관련 결정들이 무효화돼 김문수 후보의 대통령 후보 자격이 즉시 회복됐고 내일, 이제 오늘이죠. 10일 공식 후보 등록 절차가 이루어질 것이다. 후보 단일화를 이뤄내지 못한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만 이 또한 저희 부족함 때문이라 생각한다. 모든 책임을 지고 제가 물러난다고 비대위원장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예? 뭐 단일화를 이뤄내지 못해요? 이 깡패식으로 아주 무지하게 김문수 후보님 얼마나 자존심 상했겠습니까? 예? 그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후보 자격을 얻었건만, 야, 한덕수라는 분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했다가 이런 꼴이 난 거예요. 성경에 보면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고 그랬습니다. 권성동, 권영세 둘 다 물러가야 됩니다. 예? 뻔뻔하게 무슨 권영세, 권성동, 이제 정치 끝난 겁니다. 권성동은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우리 당이 이재명의 독재 막아내고 대선에 승리할 수 있도록 힘 모아 주실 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짧은 기간 어려운 시기에 저와 함께 노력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아주 뭐 말은 잘하죠. 말은 잘해. 예?
진짜 이재명의 독재를 막아내기를 원했어요? 지금까지 하는 짓을 보면 이재명의 똘마니 노릇, 이중대 역할을 한 거죠. 예? 이 패배로 이런 상처들이 우리에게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은 걸 알면서도 이런 짓들을 서슴없이 했던 이 권영세, 권성동 둘 다 지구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예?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라 권성동 원내대표의 대행 체제로 진행될 것이고 또 그렇게 돼야 한다고 생각한다. 아니죠. 예? 이 권성동, 권영세, 국민들이 내쫓을 것입니다. 당원들이 원치 않습니다. 같이 책임지고 이 권영세도 물러가야 됩니다. 예? 무능한 이 권영세예요. 예? 야비한 여호와 같은 권성동 아닙니까? 이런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했던 이런 놈들이 지금도 중심에서 정치권에서 국회에서 일한다는 걸 우리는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배반자가 더 잘 되고 배반자가 더 득실거리는 이 상황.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악인은 겨와 같다고 그래요. 날아가 버린다고 그랬습니다. 예? 진리와 정의가 이기는 겁니다. 생명이 이기는 겁니다. 의가 이기는 겁니다. 자유가 이기는 겁니다. 그런 지금 성경의 진리의 그 말씀이 다시 확정되는 순간이에요. 예? 이 김문수 후보님의 다시 복귀되어 대통령 후보가 된 것은요, 성경의 진리라는 것을 확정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거짓 때문에 겨자씨, 쭉정이 같은 놈들, 쭉정이 같은 자, 악인의 그 모습을 보였던 권성동, 권영세는 즉시 물러가야 됩니다. 권영세, 권성동 즉시 물러가야 됩니다. 둘 다 물러가야 돼요. 예? 신동욱 수석 대변인은 김문수, 한덕수 후보 간의 협상이 긍정적으로 나아가지 못해 오후 11시 비대위를 개최했고 당원 ARS 투표 결과는 현장에서 개봉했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비대위원들은 물론 원내대표까지 책임을 지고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사퇴 의사를 밝혔으니까 다 사퇴해야 돼요. 예? 원내대표까지, 예? 비대위원들까지. 현실적으로 내일 당장 후보 등록을 해야 하고 다음 주부터 선거운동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비대위원장이 책임지고 사의를 밝혔다. 정치적으로 다 같이 책임질 것으로 본다 그랬습니다.
김문수 후보님이 잘할 겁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자 없이 해낼 수 있어요. 그분의 리더십을 폄하해서는 안 돼요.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싸그리 저 비대위원장, 원내대표까지 다 당장 고홈 집으로 가야 됩니다. 아니 감옥 갈 놈도 앞으로 많이 생길 겁니다. 이놈 가운데. 예. 신 대변인은 사무총장의 경우엔 김 후보가 후보 등록을 하게 되면 즉시 새 사무총장을 임명할 것이고 한덕수 후보의 지위는 이미 상실해 평당원이 됐고 입당 자체가 무효가 되지는 않았다고 했습니다. 신 대변인은 저희가 이 절차를 진행한 것은 여러 번 설명했듯이 당원 뜻에 따라서 한 것이라며 당원 83%가 단일화에 찬성했고 그중 86%는 후보 등록 이전에 해야 한다는 뜻을 모았기 때문에 저희가 압축적으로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합법적으로 국민의힘당 대통령 후보가 된 김문수, 이 합법적인 분을 그렇게 강제 단일화를 시켜요? 그게 옳은 거예요? 그게 국민의 당원의 뜻이었어요? 이 거짓말하고 있는 이놈들이. 예? 자기 입맛에 맞춰서 모든 걸 해놓고 이런 싸가지 없이 이런 거짓말로 당원들을 국민들을 조롱하는 거예요. 우롱하는 거예요. 예? 이 신대변도 물러가요. 다 싸그리 바꿔서 김문수 후보 리더십으로 선거 임하도록 해야 됩니다. 한편 당원 투표 부결 소식에 한덕수 후보 캠프는 국민과 당원의 뜻을 겸허하게 수용하겠다. 한 후보자는 김문수 후보자와 국민의힘이 이번 대선에서 승리를 거두기를 진심으로 희망한다. 그동안 주신 관심과 응원, 질책과 비판에 모두 감사드리며 기자회견 등 향후 일정은 정해지는 대로 신속히 말씀드리겠다. 제가 안타까운 게 있어요. 어제도 두 편의 유튜브를 찍어서 한 편을 아직 많이 못 올렸는데 한덕수 우리 대표님이 정말 주님의 향기로 사퇴하기를 원해서 그리스도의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서 하나님께 영광 되기를 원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럴 시간도 없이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정말 한덕수 후보님이 이런 주님을 사랑하고 믿음의 가문답게 합법적인 대통령 후보로 올라오신 김문수를 지지하고 자신이 사퇴하고 나는 협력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요, 정말 김문수 기독교 가문의 그 믿음의 전도가 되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기회도 놓쳐버렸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예, 너무나 안타까워요. 기회가 매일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 매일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자 이런 우리 김문수 후보님으로 다시 대통령 후보로 복귀되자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뜻을 함께하는 모든 분과 연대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혁신으로 승리의 터전이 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김 후보는 함께 경선에 나섰던 경쟁자들을 언급하면서 함께 경선에 참여했던 한동훈, 홍준표, 안철수, 나경원, 양향자, 유정복, 이철호 후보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후보님들과 함께 대선을 승리로 이끌겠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덕수 후보를 향해서도 한 후보님 끝까지 당에 남아 이번 대선에 함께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우리 한덕수 대표님 믿음의 가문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간곡하게 호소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다른 주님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한덕수 대표님이 홍준표 후보님처럼 미국으로 떠날 것이 아니라 남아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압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정말 이런 어떻게 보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일 것입니다. 고개를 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속죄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김문수 후보님을 끝까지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대선에서 이재명을 물리쳐야 됩니다. 이재명이 되면 대한민국은 저 중국 공산당 속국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북괴 괴뢰 집단 연방제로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재명의 악랄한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이재명과 더불어 공산당 터진당을 통해서 우리 한덕수 후보님 얼마나 시달렸습니까? 그 마음에 많은 지어줄 수 없는 상처를 받지 않았습니까? 자존심이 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놈에게 정권을 내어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 똘똘 뭉쳐야 됩니다. 그런 의미로서 우리 김문수 대표님이 같이 경선에 참석했던 모든 분들 이름을 한 분 한 분을 불러가면서 이렇게 간곡히 외친 것은 뭉쳐서 이기자는 겁니다. 그 한덕수 우리 후보님이 이런 그 모습으로 주님께 드려질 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남으로 인해서 한덕수 대표님의 그 믿음의 겸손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예수 믿고 교회 나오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예? 그런 결단을, 행동을 우리 한덕수 후보님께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입장문입니다. 사필귀정, 민주영생, 독재필망, 당풍쇄신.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함께 경선에 참여했던 귀한 후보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후보님들과 함께 대선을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한덕수 후보님께서도 끝까지 당에 남아 이번 대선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갈 것입니다. 즉시 선대위를 출범시키고 빅데이를 세워 반 이재명 전선을 구축하겠습니다. 뜻을 함께하는 모든 분과 연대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혁신으로 승리의 터전이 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런 긴급 속보를 전하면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러면서 김문수 후보님에게 마지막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모든 분과 연대한다고 그랬습니다. 이제는 광화문 이승만 광장과 연대하도록 적극적인 액션을 보이셔야 됩니다. 이미 자유통일당은 구주와 후보님 대통령 후보를 어제 등록했습니다. 대통령 후보로 3억을 내고 등록을 했습니다. 자유통일당 광화문 이승만광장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 투사로서 국민의힘당의 대통령 후보까지 되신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광화문 이승만 광장과 연대해 주십시오. 국민의힘당이 얼마나 자유우파 광화문 이승만 광장을 냉랭 저 차가운 눈빛으로 되어 있습니까? 극우라고 도리어 욕을 하고 아주 비아냥거리고 왕따시키고 따돌림 돌리지 않았습니까? 예? 오랫동안 자유대한민국을 사수하고 한국기를 지키고 자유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지켜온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고 거기 한 중심에 계셨던 분이 김문수 후보님입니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의 연대를 통해서 놀라운 덕근 대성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확신을 가지십시오. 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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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을 이런 말에 속지 마시고, 예? 분명한 이 체제 전쟁에서 우파의 이념을 갖고 나아가면 광화문 이승만 광장과 더 적극적인 친밀감과 연대를 통해서 저 이재명이라는 작자를요 완전히 물리치고 압승할 수 있고 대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님 다시 국민의힘당 후보로 된 걸 축하드리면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광화문 이승만 광장과 깊은 친밀한 연대를 통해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는 일에 큰 결단과 용기와 담대함과 그 아름다움으로 승리의 깃발을 대한민국 중심에 꽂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45TV2 윤치환 목사였습니다.